안녕하세요. 도도콩 마지막 쉬하러 올라왔어요. 도도야, 그래 안 그래? 쉬하러 왔지? 응가는 안 하고 쉬만 하고, 그지? 아이고, 오늘 쉬 많이 하고 이제 했으니까 이제 푹 자야지. 내려가서. 어? 어? 코 자야지? 어? 아, 말을 좀 해. 말을. 말을 하란 말이야. 말을 하란 말이야. 운동할 거야? 운동? 운동할까? 이야, 상추 오늘 뜯어다 먹었는데 이렇게 많다. 또 무섭다, 무서워. 아, 차들이 반짝반짝반짝반짝 아주 그냥 별처럼 반짝반짝반짝 잘 지나갑니다. 이렇게 야밤에 야경을 보면서 아이들 쉬하러 나왔답니다. 얘네들은 너무너무 예쁘죠? 완전 불이 납니다. 불이 나. 아가야, 엄마가 불 좀 꺼야 되겠다. 그치? 너무 훤하다. 그치? 거기 가만히 있어. 앞, 저기 가. 얼른 운동하러 가봐. 응? 까꿍. 운동해야지, 운동. 응? 일로 와. 운동하러 가게. 빨리 와. 안 와? <laughs> 싫으면 간더라. 아, 불을 끄니까 깜깜하네, 깜깜해. 하늘은 음, 흰구름, 먹구름 같이 있습니다. 또 주말에는 비가 엄청 많이 내린다고 뉴스에 나옵니다. 엄청 이제 장마철이 접어들었나 봐요. 원래 유월달 접어들면 장마가 시작하잖아요. 음, 참 유월, 칠월이 장마니까. 아, 차들이 띠띠빵빵 열심히 달립니다. 아, 안전운전 하세요, 여러분들. 이렇게 개천도 내려다 보이고, 밤에 야경에 개천을 내려다 볼 때 별빛처럼 이렇게 예쁩니다. 예쁘죠? 푸른, 어, 숲길이에요. 우리 동네가 이렇게 예쁘고 푸른 숲길이랍니다. 예쁘죠? 숲길도 있고 도로도 이렇게 보이고 아파트도 앞에 옆에 다 이렇게 쫙 해서 예쁘게 보이죠? 참 아직 안 자는 사람도 많고 자는 사람도 많고 불, 불이 많이 꺼져 있어요. 어우, 차들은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. 띠띠빠빵 띠띠빠빵. 하늘은 꾸물꾸리합니다. 꾸물꾸물. 어.
오늘도 하루가 다 마무리됐습니다. 여러분들 지금 주무시는 분들 계실 거고 또 안 주무시는 분들도 많을 거예요. 오늘도 오늘 하루도 수고들 하셨습니다. 모두들 편안하게 꿀잠 주무시고 또 내일을 위해서 열심히 열심히 푹 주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 또 찾아뵐게요. 오늘도 화이팅! 안녕. 굿나잇. 아이시테르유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